야, 햇빛 쨍쨍한 것 봐. 우린 완전 어두캄캄인데 그죠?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드리엘 선수와 비토르 선수의 경기, 승자조 경기고요. 여기서 이기는 선수가 승자조 파이널에 진출하게 되기 때문에 자, 또 어떤 선수가 첫 경기를 먼저 가져가고 기분 좋게 시작을 하게 될지. 발키리에 고블린 갱까지 써주면서 스타트. 이거 아드리엘 선수 덱이 그 다음 카드를 봐야 또 어느 정도 생각이 될 것 같은데, 이거 발브레돌처럼 좀 타이트하게 템포를 잡는 덱 소스로 보입니다. 스펠 유도 소스죠. 그리고 창곱까지 있는 거 확인이 됐고요. 자, 비토르 선수는 진화 눈덩이가 있을 가능성이 또 굉장히 높습니다. 대포로 앞라인 커버해놓고 통나무까지 확인이 되는 상황. 진화 대포에 진화 박쥐, 그리고 아드리엘 선수는 진화 발키리가 아니라 진화 다곱의 진화 고통입니다. 그럼 창곱 데미지가 조금 들어오긴 했어요. 그러면서 오른쪽에 엘릭서 뽑아주고 능광이랑 발키리 교환되는 그림까지. 고갱이 빠졌기 때문에 다곱으로 힘싸움 걸어주고 이번 턴 놓치지 않고 쓰는데, 이렇게 되면 창곱으로 수비는 잘 됐죠. 추가로 한 대 더 들어오진 않았고 통나무까지 쓰면서 여기까지로 마무리. 아스 붙여서 왼쪽에 엘릭서를 뽑아주겠다는 그림이었는데 천천히 공행 빼주면서 자, 두 번째 대포 사이클까지 돌게 됩니다. 대포를 또 미리 깔아놓으면 좋은 게 상대가 전진 푸세할 수 있는 각을 어느 정도 시간 동안 또 틀어막을 수 있기 때문에 대포가 깨지면 상대 푸세가 손에 있을 때 계속 그 부분을 인지해줘야 되는 비토르 선수입니다. 자, 발키리 쪽 반대 방향으로 엘릭서 써주면서 통나무로 깔끔하게 정리까지. 통나무를 수비에 계속 써주고 있는 모습. 자, 왼쪽 잘 버텼고 진화 대포로 정리까지. 아, 이거는 다고 위치, 아, 빠르게 잘리면서 자, 이거 진화 박쥐도 꽤나 거슬리거든요. 아, 역시나 오른쪽에 엘릭서가 한 번 더 빠질 수밖에 없었고 진화박쥐 누적들이 조금 더 들어가 주는 상황. 한 대 더 여기까지. 그리고 통나무를 뺐는데도 누적들이 더 들어가죠. 비토르 선수 운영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큰 실수나 아쉬운 판단이 나오지 않고 아드리엘 선수를 상대로 굉장히 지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번 턴 세요. 통나무로 오른쪽을 커버해줬는데 아, 진짜 고블린통 방향인 왼쪽에서 이천이백까지 데미지가 들어가 줍니다. 타워 체력을 사실상 비토르 선수 입장에서 양쪽을 때렸기 때문에 결국 이천이백 대 이천백삼십이라서 타워 체력이 거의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상황이긴 해요.
자, 큰 변수 없이 또 수비가 잘 됐고 계속 통나무 유도해 주면서 운영을 해주고 있는 아드리엘 선수입니다. 통나무 또 빠졌고 진화 고블린통 턴이 아니라면 공격 갈 때 충분히 수비가 또 가능한 비토르 선수이기 때문에 거꾸로 생각하면 아드리엘 선수는 진화 고블린통을 빨리 돌려서 그 턴의 이득을 계속 굴려줘야 할 텐데 사이클이 또 그만큼 빠른 덱이기도 하고요. 어, 이거 한 대 들어가죠? 데미지 들어갔고 다시 한번 역공턴 반대쪽으로 써주면서 까다롭게 만들어줍니다. 통나무는 공격에 또 써주는 모습이고 왼쪽 수비 아스 타이밍 좋았고 오른쪽도 수비가 천육백까지 맞고 되는 상황. 대포 쪽은 이제 푸세로 견제해주면서 계속 까다롭게 만들어야겠죠. 진화 고블린통 턴인데 아, 양쪽 다 수비가 너무 깔끔하게 잘 됐어요. 아무래도 박쥐의 창고까지 수비 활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한 방향은 통나무, 나머지 한쪽은 유닛 활용해서 수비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비토르 선수입니다. 자, 왼쪽에 고블린통 또 던져주는데 이거는 통나무로 깔끔하게 수비가 되고요. 오른쪽은 아, 데미지 들어왔어요. 고블린들을 데미지가 한 대씩 계속 박히는 게 너무 까다롭고 남은 시간이 이십 초. 진화고통 턴인데 오른쪽도 수비가 충분히 될 만한 턴이라 왼쪽 고블린통을 그냥 통나무로 잘라주기만 해도 크게 변수가 나오지 않는 상황이었죠. 앞쪽도 커버해놓고 어 잠깐만요. 다시 한번 통나무 돌면서 네, 변수 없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중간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비토르 선수가 진화 눈덩이가 아니라 진화 카드는 박쥐와 대포를 쓰면서 마지막 카드 하나는 스펠의 가능성이 높았는데 보여주지 않고 마무리를 했어요. 일단 이렇게 첫 경기는 비토르 선수가 일 대 영으로 기분 좋게 스타트를 해줍니다. 아까 비토르 선수의 마지막 공개 안 됐던 빅스펠은 로켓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비토르 선수가 진화 다곱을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아드리엘 선수 진화 눈덩이면 어? 고드를 쪼갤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려 했는데 일단은 얼법의 뇌전탑이 나왔고요. 그리고 비토르 선수는 광돌이 공개가 됐습니다. 대도광돌? 이번 경기 기대가 많이 됩니다. 덱소스만 봤을 때. 와, 서로 대도 준비했고요. 일단 가드 있는 쪽에서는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이건 이제 스킬 쓸 거 생각해서 바바통까지 어느 정도 예측으로 굴려준 걸로 보였고요. 아, 서로 가드가 있는 매칭이에요. 그리고 사실상 고두막도 대도 상대로 굉장히 좋죠. 왼쪽에 누적딜 많이 들어갑니다. 일단 스펠은 아디르 선수는 바바통에 진화 눈덩이까지 공개가 됐고요.
자, 예상대로 메인 카드는 고드릴. 근데 소스가 굉장히 독특해요. 얼법에다가 대도에다가 고드릴이네요. 뇌전탑 앞에 써주면서 확실하게 지켜주고 왼쪽 틀어 막아주는 판단. 자, 대도로 왼쪽 잘라주고 들어가줍니다. 건물 이거는 진화 눈덩이로 한 턴 버티고 이렇게 되면 커버 가능하죠? 근데 와, 한 대 엘릭서를 무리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역공각을 좀 보려고 했던 걸로 보였는데 앞라인에서 얼법을 쓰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 일단은 아, 여기까지로 마무리가 되네요. 진화다고 앞쪽에 써주면서 비토르 선수가 힘을 세게 줬죠. 방금 힘싸움에서. 자, 누적들에서는 어쨌든 굉장히 앞서가고 있는 비토르 선수입니다. 이 오백 차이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다곱으로 다시, 근데 앞다곱을 대회에서 그렇게 자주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앞다곱이 벌써 몇 번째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그냥 주도권을 잡기 위한 운영으로 보이고, 뒤쪽으로 광부 던져주면서 엘릭서 뽑아주고 앞쪽에선 다시 한번 힘싸움. 이제 얼법을 앞쪽에 써주는 건 계속 가드를 어느 정도 생각한 플레이로 보이고요. 대도 들어가면서 앞쪽에서 가드로 컷. 이렇게 되면 가드로 다곱까지 잘 잘랐고요. 대도도 타워로 정리가 잘 됐습니다. 이거 눈덩이로 킹타워 연 거 아드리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후반으로 갔을 때 굉장히 유의미하게 끌어갈 수 있는 어, 근거가 될 것 같고요. 진화다곱 앞쪽에 써주면서 엘릭서는 와, 이거 한 대 박힌 거긴 하지만 독 데미지 때문에 좀 더 들어오는 저 틱 데미지 아프죠. 대도 치우고 바바통 썼는데 이러면 버텨주겠죠. 다음 고블린은 버텨주면서 여기까지. 야, 이런 삼백 차이까지는 어느 정도 따라왔습니다. 가드로 반대쪽, 아, 가드로 수비하는 걸 다곱으로 반대쪽에서 어느 정도 견제해 주려고 했던 걸로 보이고, 삼백에서 오백 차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체력 차이가. 자, 이제는 독까지 누적들에 써주는 판단. 서로 독 돌려주면서 이제는 최대한 공격에서 독까지 쓰면서 변수 만들고 공격적으로 운영해서 상대의 주도권 턴을 뺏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나올 걸로 보이고, 자, 왼쪽에서 변수가 만들어지진 않았고요.
자, 고두막으로 버텨놓고 가드까지 수비 쓰고 바바톤까지도. 그러니까 수비 라인에서 확실하게 수비해주고 공격에서는 이제 광돌 독 그리고 고드릴 독으로 계속 누적딜을 주겠다. 누가 실수하는지에 따라서 누적딜이 많이 갈릴 수 있긴 하지만 큰 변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아드리엘 선수가 많이 위험한 상황이죠. 남은 시간 이십 초. 자, 이 시간 동안 역전각을 봐줄 수 있을지. 진화다곱이 오른쪽에 기여하는 것도 굉장히 크고요. 진화 눈덩이를 썼는데 천삼백오십까지. 아, 이러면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오 초. 이거는 아, 결국 이 대 영으로. 야, 비토르 선수가 아드리엘 선수를 잡고 승자조 파이널로 진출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비토르 선수 진짜 뭔가 보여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스코어예요. 와, 아드리엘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잡았어요 지금. 이렇게 아드리엘 선수는 섭 선수와 패자조에서 만나게 됩니다. 비토르 선수 업적, 일단은 조 일 등 진출로 이 라운드 진출, 첫 경기에서 라이트 선수 만남 이 대 일로 승리, 두 번째 경기에서 아드리엘 선수 만남 이 대 영으로 승리, 그렇게 승자조 파이널 진출. 이것만 봐도 비토르 선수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를 지금 그냥 보여줍니다 그냥.